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의 현재와 미래를 탐색하는 크리에이터 인사이트의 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지혜입니다. 민주님, 혹시 백화점 명품관에 갔을 때랑 친한 친구에게 생일 선물을 추천받을 때 언제가 더 마음이 편하세요?
아, 그건 뭐 당연히 친구죠. 백화점 직원은 아무리 친절해도 결국엔 저한테 무언가를 팔아야 하는 분이잖아요.
그렇죠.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가 바로 그 차이점에 대한 거예요.
네.
왜 우리는 그 수십억을 쓰는 대기업 광고보다 크리에이터의 말 한마디에 더 쉽게 지갑을 열게 될까요?
아, 이거 진짜 궁금했던 주제예요.
음,
크리에이터가 브랜드보다 물건을 더 잘 파는 이유. 도대체 그 비밀이 뭘까요?
핵심은 판매의 매개체가 다르다는 점이 있습니다.
매개체요?
네. 브랜드는 제품의 기능이나 브랜드 이미지라는 광고판을 통해서 직접 물건을 팔려고 하죠.
맞아요. 그냥 막 이 제품은 이런 점이 좋고 우리 회사는 이렇게 대단합니다 하고 외치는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크리에이터는 달라요.
어떻게 다른가요?
그들은 신뢰와 관계라는 이 끈을 통해 물건을 팝니다.
아,
오랜 시간 동안 시청자들과 컨텐츠로 소통하면서 쌓아올린 그런 보이지 않는 자산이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그 크리에이터의 안목이랑 추천을 믿고 사는 거군요.
네.
마치 친한 친구가 야, 이거 진짜 괜찮아. 너한테 딱일 것 같아. 이렇게 말해주는 것처럼요.
바로 그겁니다. 첫 번째 비밀은요, 바로 광고가 아닌 증명이기 때문이에요.
광고가 아닌 증명?
크리에이터의 추천은 그냥 일방적인 광고가 아니라 제가 이거 오랫동안 직접 써보고 내린 결론입니다 라는 일종의 경험의 증명으로 다가오는 거죠.
와,
그래서 소비자들은 이걸 광고가 아니라 나에게 유용한 정보다 이렇게 인식하는 거고요.
경험의 증명이라니. 말이 정말 와닿네요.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두 번째는 평균 실종 시대에 완벽히 적응했다는 점이에요.
아, 평균의 실종.
브랜드는 불특정 다수, 그러니까 평균적인 대중을 향해 광고를 던지지만 솔직히 요즘 시장에 평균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쵸. 취향이 뭐 정말 세분화되었죠.
크리에이터는 바로 그 세분화된 시장의 왕입니다.
왕이요?
네. 뭐 30대 남성 캠핑 마니아, 고양이 두 마리 키우는 1인 가구처럼 아주 구체적인 집단하고 그들만의 언어로 소통하죠.
그쵸.
바로 이게 브랜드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진정성의 원천이고 이게 또 폭발적인 구매 전환율로 이어지는 거고요.
듣고 보니까 크리에이터는 그냥 마케팅 채널이 아니라 이미 하나의 신뢰받는 브랜드 그 자체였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유가 바로 그 지점에서 나와요.
네.
바로 판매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는 것이죠.
판매 경계요?
이제 크리에이터들은 제품을 소개하는 인플루언서를 넘어서 직접 자신의 제품을 기획하고 판매하는 브랜드 오너가 되고 있는 거예요.
아, 자기 이름 딱 걸고 PB 상품 내놓은 것처럼요?
네, 팬들은 기꺼이 그들의 첫 번째 고객이 되어주죠.
아,
신뢰가 있으니까요. 결국 이 크리에이터 경제라는 거는 신뢰를 자본으로 커머스 시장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거대한 흐름인 셈입니다.
이야, 정리해보면 경험의 증명으로 신뢰를 얻고 초세분화된 팬덤을 공략하면서 결국엔 스스로 판매의 주체가 된다.
그렇죠.
이게 바로 크리에이터가 브랜드를 이기는 공식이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기업들도 그냥 단순한 분품 광고를 넘어서 어떻게 하면 고객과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을지 이걸 고민해야만 하는 시대가 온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오늘의 질문을 청취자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가장 신뢰하는 크리에이터가 전혀 관심 없던 분야의 제품을 두고 제 인생을 걸고 추천합니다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얼마나 흔들릴 것 같나요?
그리고 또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맞아요.
어쩌면 바로 그 답 안에 미래 커머스의 비밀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맞아요.